오늘 159페이지입니다. 네, 우리가 계속 거의 실근 위주로 다루다가 이제 허근에 대해서 잠시 다룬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x세제곱의 허근이 아니야. x세제곱은 1의 허근이야. x세제곱은 1의 허근. 자, 그럼 이거 허근을 한번 찾아볼 텐데요. 허근을 찾기 전에요. 자, 이것의 허근을 찾는 건데, 자, 얘들아 봐봐. 그럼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는 인수분해 꼴이 되는지를 확인하셔야겠죠. 그쵸? 근데 1이라는 녀석은 세제곱이라고 표현해도 괜찮잖아. 그치? 그러면 이건 세제곱 빼기 세제곱의 꼴이니까 인수분해가 되니 안 되니? 인수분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x-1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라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안 됐나요? 됐죠? 자, 그럼 여러분 이거 볼까요? 이거를 답들을 한번 구해볼 거야. 근을 한번 구해볼 거야. 실근 허근 구분 없이 그냥 다 구해볼 거야. 그러면 얘를 0으로 만드는 애. 그래서 x값은 얼마입니까? 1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지요. 그쵸? 자, 근데 말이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라는 이 식 같은 경우는 어때? 인수분해가 되니 안 되니? 안 되죠. 그럼 무슨 공식? 근의 공식 사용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근의 공식을 사용해주게 되면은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해서 여기 있는 이 녀석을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라고 쓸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럼 여러분 근이 총 3개 나온 거 보이시죠? 자, 그런데 말이야, 여기에서 이 허근 두 개 있지? 허근 두 개. 자, 얘랑 얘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랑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라는 녀석을 갖다가 약속을 조금 해보겠다라는 거예요. 무슨 약속? 일단 봐봐. 맨날 이 근을 쓰려고 하는데 글이 너무 길어. 글이 너무 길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얘를 이렇게 자, 오메가라는 표현을 해주고 이 둘의 관계를 또 봐볼까요? 얘는 지금 앞에 있는 것과 부호가 다른 게 딱 하나 있습니다. 어느 부분의 부호가 다른가요? 허수 부분의 부호가 다르죠. 그러면 얘는 얘의 켤레다라고 얘기를 해도 됩니까? 안 됩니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그냥 가정을 한다라는 것이고, 이 오메가와 오메가 켤레라는 녀석은 이 2번식에서 나오는 두 근이잖아. 그치? 자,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생각하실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첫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이 3차 방정식에서 말이야.
이 3차 방정식의 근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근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근을 대입하면 오메가 세제곱은 1이다 라고 쓰셔도 됩니까? 안 됩니까? 되겠죠. 그쵸? 왜 이 방정식에서 나온 답이잖아. 그치? 그 다음 두 번째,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라는 이곳에서 이 오메가와 오메가의 켤레가 나왔으니까 그대로 오메가를 대입해 주시게 되면 식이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라고 쓰셔도 되겠지요. 그쵸? 그 다음 또 여기서 그대로 갈 건데, 아니 여기에서의 두 근이 오메가랑 오메가의 켤레라고 했잖아. 자, 근과 계수와의 관계 이용해 보겠습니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기억들 나세요? 안 나세요? 나죠? 그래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해서 마이너스 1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자, 그 다음 또 두 근의 곱은 말이야 a분의 c지. 해서 어떻게 됩니까? 두 근의 곱은 얼마가 나온다? 1이 나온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되셨죠? 자, 그 다음 여기를 통해서 우리가 또 하나 이제 확인해 볼 게 뭐냐면 얘 말이야. 얘를요, 여러분들 양변에 오메가로 나누어도 돼요, 안 돼요? 나눠도 되겠죠. 0 아니니까. 그쵸? 그래서 얘를 나눠주시게 되면 오메가의 제곱은 오메가분의 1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쵸? 그냥 오메가를 양변 나눠준 거야. 그 다음 여기서 또 봐볼게. 얘 같은 경우는 자, 양변에 오메가를 나눠주게 되면 오메가의 켤레는 오메가분의 1이라고 써도 되겠죠. 그쵸? 자, 그럼 봅시다. 요거 이렇게 해놓고 나서 보니까 오메가분의 1이 오메가의 켤레라고 했는데? 라고 해서 얘를 말이야, 오메가의 켤레와 같다 라고도 써도 됩니까? 안 됩니까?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여러분 책에 나와 있는 이론적인 설명 부분 중에서 오메가 세제곱은 1이다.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이다. 그 다음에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의 켤레는 마이너스 1이다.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켤레는 1이다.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의 켤레와 같고 오메가분의 1과 같다 라고 이렇게 쓰는 것을 여기 있는 공식도 여기 있는 식으로 인해서 우리가 다 찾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한테 쌤이 요구하는 건 이거예요. 물론 이거 외우는 것도 좋긴 하지만요, 어떻게 구하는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우리가 x세제곱은 1이라는 식에서의 허근을 찾은 건데 간혹 가다가 말이야, x세제곱은 마이너스 1의 허근에 관한 것을 물을 때가 있거든? 그러면 얘를 구할 때 이것은 지금 이 식에서만 너희들이 외운 거여서 이렇게 나오면은 당황을 할 때가 많아. 당황을 할 때가 많아. 그러니까 선생님 하는 거 잘 봐줘. 자, 얘를 일단 여러분들이 또 바꿔주시게 되면 x세제곱 플러스 1은 0이죠? x세제곱 플러스 1은 0. 자, 그럼 이 1이라는 녀석도 1의 세제곱이라고 써도 되니까 인수분해 x 플러스 1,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이다 라고 하셔가지고 여기에서 반드시 허근 두 개가 나온다고. 오케이? 그럼 여기에서 나온 허근 두 개를 갖다가 오메가랑 오메가의 켤레라는 표현을 했을 때 첫 번째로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그대로 오메가를 대입해 주시면 되니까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다 라는 걸 구할 수 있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이 전체 식에서도 이 오메가라는 답을 갖는 거니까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쓰실 수가 있고, 다음 자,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의 켤레는 1이다. 그 다음에 역시 또 근과 계수와의 관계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의 켤레는 1이다 라고 쓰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아까 선생님이 했던 거, 그 세제곱짜리를 양변에 오메가로 나누어줬었지 얘들아. 그치? 그래서 세제곱짜리를 양변에 오메가를 나누어 주게 되면 오메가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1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를 또 누구로 나눠줄 수 있어? 오메가로 나누어 주게 되면 오메가의 켤레는 오메가분의 1이라고 쓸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얘를 뭐라고 쓰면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오메가의 켤레다 라고 쓰셔도 되겠지요. 그쵸? 자, 이게 여러분 책에 지금 두 번째 진하게 안 써진 부분에 나온 내용입니다. 근데 요거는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외우게 되면 내가 말해줄게 100% 까먹어요. 무조건 까먹는 내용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얘는 어떻게 해서 오메가라는 녀석을 누구라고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그것들이 근의 역할을 하니까 대입을 해서 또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하나 얘기해보자. 얘들아, 간혹 가다가 말이야, 간혹 가다가 여기다가 오메가를 대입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여기다가 될까요? 안 될까요?
자, 그럼 여기다가 오메가 대입해보자 얘들아. 아, 여기다가 오메가 대입해보자. 그럼 얼마가 나오니? 오메가는 1이다 라고 나오지. 택도 없는 소리죠. 왜? 오메가는 무슨 수여서 우리가 아까 허수라고 구했잖아. 근데 얘는 뭘로 나와? 1이라는 숫자 나왔지? 다르잖아 얘들은. 알겠죠? 이 부분에서는 적용시킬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무슨 근을 갖기 때문에, 실근을 갖기 때문에. 우리 무조건 무슨 근이야? 허근 나오게끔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실근 나온 곳에다가 대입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기억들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넘어가셔서 필수 12번 보겠습니다. 자, x세제곱은 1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할 때, 야, 구하라는 게 너무 길다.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의 세제곱 더하기, 지금 다 홀수 제곱이니?
네.
여기까지 맞나요? 됐죠? 자, 그럼 봅시다 여러분. 우리 아까 여기서 x세제곱은 1이다 라고 했을 때 오메가가 나오는 공식 중에서 자, 여기를 적용시키면 돼요. 여기를.
잖아. 그치?
아시겠죠? 여기를 그대로 적용시켜 보면요. 첫 번째로 오메가 세제곱은 얼마라고 했습니까?
그리고 층수가 18개야. 18개인데 층수가 많은
1이다라는 얘기를 했죠. 그럼 여러분 봐봅시다.
층수 전체가 봐.
얘가 뭘로 바뀌어?
이게 18개짜리의 층이야.
자, 봐보자.
2, 4, 5, 6, 8, 5, 6, 7,
선생님 하는 거 잘 봐도. 일단 오메가 얘는 손댈 거 없으니까 그냥 오메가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메가 세제곱 같은 경우는 1이라고 써도 돼요, 안 돼요?
인데 보이고 있잖아.
되겠죠, 구했으니까.
이게 장미,
그 다음 오메가의 5제곱 봐봐.
이게 다
오메가의 5제곱이라는 녀석은 오메가의 세제곱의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의 제곱이라고 얘기해도 됩니까, 안 됩니까?
1, 2, 3, 4, 5, 6, 7,
되겠죠, 지수 법칙에 의해서. 근데 오메가 세제곱 우리 얼마라고 구했죠?
그치?
1이라고 구했잖아. 그럼 남은 애가 누구밖에 안 남아? 오메가의 제곱밖에 안 남는다고.
여기에도 노란색 덩어리 있어.
됐니?
노란색이가 처음 시작했을
자, 그 다음 오메가의 7제곱은 어떻게 되나요?
파란색이 기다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거야?
오메가의 7제곱. 자, 오메가의 7제곱은
파란 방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파란색이 어떻게 되냐?
오메가의 세제곱을 제곱해 준 거에다가 오메가라고 해도 되겠죠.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
근데 오메가의 세제곱은 1이라고 했으니까 1의 제곱은 1일 거 아니야. 1 곱하기 오메가는 얼마?
그치?
오메가가 나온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메가의 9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오메가의 9제곱은 오메가의 세제곱을 세제곱 해준 거죠. 1을 세제곱한 거면 얼마입니까? 1. 그 다음에 얘는 오메가의 9제곱에다가 오메가 제곱을 곱한 거잖아. 그럼 1에다가 오메가 제곱을 곱한 거니까 오메가의 제곱이 나오겠죠. 그럼 여러분들 규칙 보이십니까?
이게 어떻게 된다라는 거야? 이 선이 어떻게 된다라는 거라고?
규칙들 보이세요? 무슨 규칙이 보이나요 지금?
이 노란색이 다시 어떻다?
이 순서대로 지금 계속 반복된다라는 거 아니야.
안 간다라는 거야. 봐봐.
그치? 얘가 지금 몇 번이 더 반복이 돼?
안 된다.
안 그러지?
두 번이 반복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요. 그쵸?
이게 맞물리려면, 다시 맞물리려면 8을 처음을 돌아야겠죠?
봐봐. 아, 두 번이 아니구나. 한 번이구나. 미안. 그러면요, 봐봅시다. 이제 이거 구하면 되는데 얘를 말이야, 오메가 더하기 1 더하기 오메가 제곱 어떻게 구하지? 슉.
승수가 21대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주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이라고 쓸 수 있겠죠. 걔가 얼마입니까 지금? 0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0 더하기 0 더하기 0을 의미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답은 얼마가 된다? 0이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12번에서 문제를 풀었는데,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구하는 목적이 뭐냐면요, 차수가 높을 때는 차수를 낮춰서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18 7을 곱해야
자, 야, 얘들아, 차수 낮추는 거를 우리가 그럼 두 가지를 배우거든.
A 마이너스
두 가지? 잠깐만 좀 얘기를 할게. 여러분들이 지금 고등수학을 하면서 이 차수를 내리는 표현들이 어떤 것들이 있었냐.
뭘 해야 된다는 얘기죠.
첫 번째, i의 거듭제곱.
B는 계산하세요. 자, B를 구하려면
자, 무엇을 배우셨냐면 뭐 i의 제곱 이러면은 그냥 마이너스 1, i의 4제곱 하면 1 이렇게 해가지고 i의 8제곱도 여러분들 1이라고 쓸 수 있고, i의 7제곱은 마이너스 i의 세제곱, 마이너스 i의 세제곱 뭐 이런 식으로 다 표현을 하셨잖아요. 그쵸? 그래서 차수를 낮추는 데는 일단 복소수 i라는 녀석 거듭제곱이랑 그 다음에 누구야?
여기까지
허근.
근데 여기에서 뭐 했어요? 승호는 15분.
공통점은 뭐냐? 허근에서 나오는 성질들은 차수를 낮추는 데 활용을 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그래서 차수 나누는 거 여러분들과 얘기를 했습니다. 자, 다음.
근데 얘들아, 봐봐. 승호랑 승진이랑 누가 더 빠르다라는 거야? 그렇지? 승호가 더 빠르니까 승진이 걸릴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처음 둘이 빠르게 갔는데 승호가 요만큼 갈 때 승진이 어떻게 됐어? 좀 더 느린다는 거지. 그치? 그럼 어느 순간 승호랑 승진이가
자, 이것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여기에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랑 다 한번 이용해 볼게요. 얘의 근을 오메가라고 했으니까 선생님은 맨 처음에 대입을 해도 된다라고 해서 식을 첫 번째로 이렇게 쓸 수 있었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마이너스 1과 1이 나온다라는 것까지 조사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얘가 원래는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에서 나오는 방정식이니까 이것만 부분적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여기다가도 대입을 해도 돼서 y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다 라고 하니까 y세제곱은 1이다 라는 거 쓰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y제곱은 y래. 오메가의 제곱은 오메가분의 1은 오메가의 켤레와 같다라는 것까지 이렇게 싹 정리를 하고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문제에서 나온 거 봅시다.
자, 그리고 자, 5번 숙제할게.
자, 오메가의 2008
그러면 소연아, 몇 바퀴 돌아야 돼?
제곱 플러스 1분의 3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2 오메가의 켤레라고 나왔네요.
몇 개, 몇 바퀴?
그죠?
몇 바퀴?
자, 여러분 그러면 얘를 이제 우리가 계산을 해볼 텐데 말이야. 일단 제일 눈에 밟히는 녀석이 누구냐면 차수가 높다라는 거야.
뭐예요? 바퀴 나왔어.
그치? 차수가 너무 높으니까 2008을 한번 우리가 나눠보려고 하는데 2008을요
그렇다면 이 문제 한번 쭉 보시면 이 문제는.
3으로 한번 나눠볼게요. 왜 3으로 나눠요, 쌤? 아, 오메가의 세제곱은 얼마니? 1이라고 방금 했잖아. 그래서 오메가 세제곱이 좀 나오게끔 만들어주려고 그래. 그러면 3으로 나눠주면 6, 18, 6, 18, 9, 27 <clears throat> 해서 나머지가 얼마 나옵니까? 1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오메가의 2008제곱이라는 녀석을 말이야, 오메가의 세제곱의 669제곱 곱하기 오메가의 1제곱이라고 쓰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나옵니까? 오메가 더하기 1이라고 써도 될까요? 안 될까요? 될 거 아니야. 왜? 아, 이거 1이잖아. 1을 669제곱 해도 어차피 1이 될 테니까. 그치? 그래서 여기는 오메가 플러스 1이라고 나오게 되고요. 그다음에 분자에 있는 거 일단 3 오메가 제곱까지는 그대로 쓰실 텐데, 잠깐만. 얘가 또 문제야. 오메가의 켤레가 나왔어. 그치? 오메가의 켤레가 나왔는데 잠깐 봅시다. 오메가의 켤레는 방금 누구랑 같다 했죠? 오메가의 제곱과도 같다라는 말을 했었죠. 그쵸? 그러면 여기를 뭐라고 쓰면 됩니까? 플러스 2 오메가의 제곱이라고 쓰면 됩니까? 안 됩니까? 써도 되겠죠? 자, 그런데 보자. 그럼 얘 여기 있는 두 개가 동류항이잖아. 동류항이니까 뭐라고 쓰시면 돼요? 자, 5 오메가 제곱이라고 쓰셔도 되겠죠? 근데 아직까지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이걸 해볼게요. 얘가 있는 식을 찾아보자 라는 거야. 여기 있네? 그치? 그러면 이 오메가 플러스 1이란 녀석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라고 쓰셔도 됩니까? 안 됩니까? 얘를 이항을 시켜주니까. 그치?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5 오메가의 제곱에서 약분해주니까 답은 마이너스 5가 나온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됐죠? 자, 이렇게 해서 문제 푼다 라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책에서는 차수를 낮춘다 해가지고 1차로 바꾸는 걸 했는데 쌤은 좀 더 계산 편하게 보고 싶어가지고 바꾼 거야. 제곱으로. 알겠지? 자, 다음 넘어가셔서 14번 볼게요. 자, x세제곱 플러스 1은 0이다 라고 나왔네. 그치 얘들아? 인수분해해서 허근 다 조사해보자. 자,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이라고 나오니까 오메가의 성질을 이용하면 첫 번째가 오메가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할 수 있는 거 오메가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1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고, 두 번째 여기에서 오메가가 나오는 거니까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다. 그 다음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두 근의 합은 얼마가 나온다? 1이 나온다. 두 근의 곱은 얼마 나온다? 1이 나온다. 그리고 여기에서 오메가의 켤레는 오메가분의 1과 똑같다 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오메가의 켤레하고도 같다라는 것까지 싹 정리를 하고 가자라는 거예요. 이걸 내가 계속 보여준 이유 뭔지 알겠지? 너희들이 보더라도 바로바로 이렇게 조건을 보면 바로 조건을 해부할 줄 알아야 돼. 알겠어? 자, 그럼 이제 봅시다. 1번 뭐라고 나왔니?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1입니다. 그쵸 여러분? 그러면 오메가 얼마라 했어? 자, 이거는 일단 두 가지 풀이법 보여줄 테니까 좀 잘 봐줘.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 봅시다. 오메가는 뭐 바꾸고 뭐 그런 거 없을 것 같은데 오메가 분의 1이 있는 걸 찾아봅시다. 여기지요. 그쵸? 근데 오메가 잠깐만, 오메가 분의 1? 오메가 분의 1 누구랑 같다 했어? 오메가의 켤레랑도 같다라고 얘기해도 되잖아. 근과 계수와의 관계 이용한 거 찾았지요. 그래서 얘는 얼마가 된다? 1이 된다. 이렇게도 찾을 수 있지만요. 봐봅시다. 얘 보세요. 양변 누구로 나누어줘도 돼요? 오메가로 나누어줘도 되겠죠. 왜? 오메가는 0이 아니니까. 그럼 나누어주게 되면 오메가 마이너스 1 플러스 오메가 분의 1은 0이다 라고 해서 마이너스 1을 우변으로 옮겨줘서 역시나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분의 1은 오메가 분의 1은 1이다 라고도 쓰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되셨습니까? 자, 다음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제곱분의 1이라고 쓰겠네요. 그쵸? 그럼 이건 이제 뭐 하면 돼 얘들아? 곱셈 공식 변형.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1의 제곱 빼기 2 오메가, 2 그냥 2라고 쓰면 되겠죠. 그쵸?
근데 우리 얘를 뭐라고 구했습니까? 1이라고 이미 구했잖아요. 그쵸? 1이라고 구했기 때문에 이 녀석을 해주게 되면은 1 빼기 2가 나온다 해서 답은 마이너스 1이에요 라고 쓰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다음 3번 오메가 세제곱
다음 페이지 26페이지까지 볼게요.
더하기 오메가 세제곱분의 1 세상식다. 왜? 오메가 세제곱 얼마라고 했어? 마이너스 1이라 했죠. 오메가 세제곱 자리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어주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얼마? 마이너스 2가 나온다 라는 거 알 수 있고, 다음 4번. 오, 뜬금없이 누가 나왔어 얘들아? 오메가의 오호 2014제곱이 나왔네요. 그쵸? 2014제곱. 자, 몇으로 나누자고? 3으로 나누자고요. 왜? 오메가의 4제곱, 3제곱이 1이잖아. 그치? 어딨냐? 저기 있잖아. 얘는 마이너스 1이네요. 아무튼 그건 상관없고. 자, 10, 8, 7. 아니, 나 계산 좀 똑바로 하고 있는 거 맞지? 아니면 좀 말을 해줘. 오케이. 자, 그러면 나머지가 얼마예요? 1이죠, 나머지가. 아, 오메가의 2014는 오메가 세제곱에 671제곱 곱하기 오메가의 1제곱이라고 쓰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오메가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라 했는데 마이너스 1의 홀수제곱이니까 당연히 얘는 뭐가 나와? 마이너스가 나오겠죠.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오메가가 나오겠네. 됐어요? 그러면 이 식은 말이야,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1이라고 쓰면 되겠죠. 두 개를 마이너스로 묶어주게 되면 플러스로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우리 근데 아까 처음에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분의 1이 누구라고 구했습니까? 1이라고 구했죠. 그래서 얘 답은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1이 나온다. 이렇게 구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지금 4번 문제까지 했고요. 필수 15번입니다. 필수 15번. 자, x세제곱은 마이너스 1에서의 한 근을 오메가라 할 때, 자, 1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오메가, 그다음에 플러스 1 마이너스 오메가의 켤레분의 오메가의 켤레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보자. 지금 공식들을 우리가 못 외웠잖아. 그치? 못 외웠으니까 이거를 다시 한번 싹 다 해부해가지고 문제 풀겠다고. 오케이? 넘겨주면은 x세제곱 플러스 1은 0이라는 식이니까 인수분해 해줘서 오메가에 관한 식을 정리하면 된다. 이제 오메가는 여기에서 등장하는 녀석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첫 번째 오메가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라는 거 알 수 있고, 여기에서 또 하나 등장하는 건 오메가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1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 여기에다가 오메가를 이용해서 대입해주면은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다라는 식 세울 수 있고요. 세 번째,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의 켤레는 1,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의 켤레는 1이라고 쓸 수 있는데, 여기에서 양변을 오메가 나눠주게 되면 오메가의 켤레는 오메가분의 1이다 라는 것까지 쓸 수 있어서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의 켤레다, 여기까지 쓴다라는 걸 방금 전 문제에서도 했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 문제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잘 보세요. 얘를 오메가분의 1이라고 써도 돼요? 안 돼요? 되겠죠. 그쵸? 얘도 뭐라고 쓰면 된다? 오메가분의 1이라고 쓰면 되겠죠. 그쵸? 그럼 식 봐봐.
자, 어려운 게 없는 사람은 조용히 선생님한테 물어보세요.
이렇게 써지겠지, 얘들아. 그쵸? 자, 그럼 이제 잘 보세요. 여기 좀 재미난 거 한번 해볼 텐데, 왜 그래? 오메가분의 1 맞지? 켤레랑 너무 헷갈린다, 얘들아. 자, 아무튼 보세요. 여기에 얘가 분모지, 얘들아. 그치? 크게 봤을 때 얘가 분모고 얘가 분자 아니니? 근데 얘들은 분모 분자가 다 분수꼴이잖아. 분모를 누구로 갖고 있어? 오메가를 갖고 있죠. 그래서 분모 분자에다 똑같이 오메가를 곱해볼게요. 오케이? 그럼 이 부분이 어떻게 나오는지 봅시다. 오메가를 분배해주게 되면 오메가 마이너스 1이라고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있는 녀석은 뭐라고 되겠어요? 1이라고 되겠죠. 잠깐 여기 봐볼래? 여기를 마이너스로 묶을 수 있어요? 없어요? 마이너스로 묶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분의 오메가라고 쓸 수 있겠죠? 근데 이 마이너스는 내가 분모에다 써도 되고 분자에도 써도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이 식을 정리해주게 됐을 때 분모가 똑같으니까 오메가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이라고 쓸 수 있다고요. 근데 분자가 또 누구로 묶어볼까? 마이너스로 한번 묶어볼까? 분자를 또 마이너스로 묶어주게 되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분모는 뭐 오메가 마이너스 1이라고 했으니까 분모 분자가 똑같아서 약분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1이 나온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x의 세제곱의 근, 허근에 관한 내용을 끝을 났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뒤에 있는 내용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